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 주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. 구월 감사하는 저녁 묵상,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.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. 아멘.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의 찬양입니다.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깊은 감사의 고백입니다. 그리고 간절한 기도의 마침입니다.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상상하거나 기대하는 것 이상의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미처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일하고 계시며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과 영광에 대한 신뢰와 찬양을 배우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여 주실 때 우리가 기대한 방식이나 범위를 훨씬 뛰어넘으십니다. 하나님의 능력은 결코 제한되지 않으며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합니다. 우리의 문제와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은 그 너머에서 더 큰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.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.
한 청년이 있었습니다. 그는 대학 입학 시험에서 여러 번 실패한 후 더 이상 자신에게 희망이 없다 생각하였습니다. 매번 시험에 앞서 기도를 드렸지만 좌절하였으며 그 기도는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삶에 큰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. 대학에 입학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기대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. 그는 기술을 배워 창업하게 되었고 그 사업은 번창하여 많은 사람을 돕는 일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. 청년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. 하나님은 자신이 생각한 방식이 아니라 더 큰 계획으로 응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. 하나님은 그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을 이루어 주셨고 그의 삶 속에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. 이 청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 생각과 기대를 초월하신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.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즉시 응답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더 크고 완전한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, 우리의 생각과 기대를 초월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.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우리 주님의 계획은 언제나 완전함을 믿습니다. 우리의 삶 속에 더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.